예수님은 모든 문제, 나는 누구? Remnant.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3장 10절로 17절. 고린도전서 3장 10절로 17절. 다 찾으셨나요? 자, 그러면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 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선생님이 딱 오늘 왔을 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교수님이 노벨상을 세계적으로 무언가 이렇게 발견을 하거나 과학적으로 발견을 하거나 아니면 노벨 평화상도 있고 여러 가지 상이 있는데 노벨상을 받은 교수님이 있었어. 근데 그 교수님이 강의를 시작하기 위해서 학생들을 모아야 되잖아. 근데 본인 강의에 대학 가면은 강의 요새 몇 명씩 들어가요?
몇 명 들어가지? 그래도 한 10명 이상은 듣지 않아요? 그쵸? 근데 그 노벨상까지 탔는데 그 교수님한테는 강의 신청한 사람이 딱 두 사람밖에 없었더래. 근데 그 강의를 하러 가려면은 막 산을 넘고 바다를 넘고 엄청 막 길이 험악했나 봐. 그래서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우리 같으면 고민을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노벨상 받은 교수님은 그래도 두 명이라도 신청을 했으니 강의를 해야겠다 해서 강의를 해서 그 두 학생을 위해서 항상 가르친 거야. 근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 그 두 명의 학생이 어떻게 됐는지 알아? 그 두 명의 학생도 노벨상을 탔대. 선생님이 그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했어. 우리 교회 지금 Remnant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인원은 많지는 않지만 지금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노벨상도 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상급을 받을, 전도자의 상급을 받을 Remnant들이다 생각을 하고 아주 귀중한 Remnant들이라 생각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3장 10절로 17절 보면은 우리 어제 서밋 스쿨 한 친구들 다 서밋 스쿨 했네 어제. 거기에서 보니까 뭐래? 하나님이 집을 지을 때 어디 위에 지어야 된다고 했어? 샤이니? 어디 터 위에 세우라고 했지? 맞아. 딩동댕동. 그리스도 터 위에 세우라고 했어. 근데 우리가 어디 위에 세우냐? 터가 뭐냐? 터는 집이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 집을 세울 때 땅 위에 세워야 되잖아. 근데 그 터가 물 웅덩이 위에다가 집을 세우면 될까? 안 되지. 어제 막 만들었던 나뭇잎 나뭇가지에다 세우면 될까? 안 되지. 단단하고 건축하기에 딱 좋은 땅에다 세워야 되는데 우리는 복음의 신앙의 집을 세울 때 다 그리스도 터 위에 세워야 된다고 했어. 이게 터야. 그리고 집을 세워야겠지. 세웠어. 그리스도의 터라고 했는데 그리스도는 하나님 떠난 죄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저주, 재앙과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 그리스도. 이 터 위에 세워야 되는데 너무 많이 들었지만 우리 Remnant 친구들 각인돼야 된다고 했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 되신 참 선지자. 모든 죄와 저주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방시킬 수 있는 참 제사장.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가 이 복음을 잘 누리지 못하고 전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승리하신 참왕. 이 그리스도 터 위에 집을 세우라고 했어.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짚이나 풀이나 나무나 이런 걸로 세우면 어떻게 되지? 어제 어떻게 됐어? 그치? 불에 타버렸지. 불과 문제와 사건과 여러 가지 재앙이 오면은 어떻게 돼? 타고 없어지지. 딱 했을 때 타고 없어져. 그러면 금이나 은이나 보석은 불에 안 탔지. 한 달간 선생님이랑 뭐 했어? 237 전도를 위한 말씀 편집의 기준, 전도 편집의 기준, 기도 편집의 기준 다 배웠지. 근데 오늘은 제목 한번 읽어볼까? 시작! 237 전도를 위한 렘넌트의 인생 편집. 인생 편집을 해야 된대. 우리 샤인이 지금 몇 살이야? 9살. 우리 예별이야는 몇 살이야? 6살. 우리 예겸이는 몇 살이지? 4살. 지연이는 몇 살이지? 10살. 선생님은 몇 살이지? 20살. <laughs> 마음은 19살. <laughs> 근데 성경의 시편 90편 읽어보면은 우리의 개수, 우리의 날을 세어보면은 우리가 살게 되면은 70, 강건하면 80살을 산대. 요새는 100세 시대니까 100살까지 살게 되면은 샤이니 같은 경우에는 91년이나 더 살 수 있잖아. 근데 우리가 살아갈 때 그냥 세월이 지나가니까 그냥 막 살아야 될까? 아니야. 하나님의 자녀는 가치 있고 보람 있고 의미 있게 살아야 되는데 이게 내 맘대로 될까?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모세가 이렇게 기도를 했대. 그러면 우리가 살아갈 때 인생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번 한 달간 다 들었어. 정리만 되어지면 돼. 각인만 되어지면 돼. 어떻게 하냐?
인생 편집은 우리에게 말씀 편집만 되어 있으면 돼요. 하나님은 곧 말씀이라고 했지. 근데 이 성경 말씀에 복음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정리가 돼야 된대. 어떻게 정리? 선생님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말씀 편집은 우리의 근본 문제, 우리 인생에 왜 이 문제들이 왔는지와 답을 알아야 되는데 문제가 왜 왔냐? 하나님은 창세기 1장 27절, 28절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를 하셨지. 근데 모든 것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정복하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한 존재로 창조를 하셨어. 근데 누가 출현했어? 이 세상에? 사단이 딱 출현을 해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끊어뜨릴 수 있는 방법이 뭐였어? 언약, 하나님과 사람과의 약속인 선악과를 먹게 했어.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죄 가운데 빠져서 지옥 갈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어. 이게 문제가 됐어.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예겸아, 하나님이 예겸이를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다시금 하나님을 만나서 행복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렘넌트 친구들 지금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변하지 않았어요 하는 친구도 있어요? 다시금 오늘 혼자 있는 시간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하나님, 저 새롭게 하나님의 자녀로 행복하고 싶어요. 이 고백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은 고린도 후서 5장 17절 이 말씀이 정말 믿어져. 우리 양혜심 선생님이 선생님 언니잖아. 알 거야. 선생님은 대학 친구들이랑 선생님 초, 중, 고등학교 친구들 사회생활하면서 만나는 친구들 지금도 다 연락을 하거든요. 선생님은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다 연락하는데 유일하게 연락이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 그게 언젠 줄 알아요? 대학 친구들. 대학 다닐 때 선생님이 굉장히 어두웠어요. 구원받아 놓고도 그리스도를 잘 못 누려가지고 되게 어두워서 친구들 대학만 가가지고 공부할 때 친구들한테 너네는 여기 학교 왜 다녀? 재미도 없는데 왜 다녀? 그래놓고서 나는 다녔어. 왜 다녀? 하면서 되게 어둡고, 그리고 세상을 보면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회색빛이었어. 근데 정말로 선생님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는 샤랄랄랄라 너무 새롭게. 선생님 지금 보면은 행복해 보여요? 안 행복해 보여요? 너무 행복해. 선생님이 대학 다닐 때 그분은 기억이 안 나실 건데 우리 샤인이네 아버님이 어떻게 하다가 교회에서 선생님이 행복에 대해서 뭔가 말을 하게 됐다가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는 너는 행복하냐? 이렇게 여쭤본 거야 선생님한테. 근데 선생님은 그때 대답을 못했다. 교회 다니면서도 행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그러는 너는 행복하냐? 하면은 선생님은 당당하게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어. 왜? 하나님 떠나서 지옥 가고 살아서도 지옥 인생 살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만나고 나서는 완전히 새롭게 변화됐어. 너무 행복해. 이 말씀이 편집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러한 문제와 불과 모든 재앙이 와도 절대 흔들리지 않아. 또 인생 편집이 되려면 기도 편집이 돼야 돼요. 기도 편집은 평생에 나의 평생 기도 제목이 있어야 돼. 우리 렘넌트 친구들, 선생님이 이번 달에 기도 편집 말씀할 때 우리 선생님들하고 한 번이라도 내 평생의 기도 제목을 써본 적 있어요? 아니면 이번에 안 했더라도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평생의 기도 제목을 한번 써본 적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이번 주 미션, 나의 평생의 기도 제목 적어보기. 평생의 기도 제목은 하나님이 굳이 하나님의 자녀로 되고 영적 기도까지 해서 하나님 자녀 돼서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데 왜 하나님이 아직도 살아가게 해주셨을까? 하나님은 우리가 오직 복음 되길 원해. 그래서 내가 기도할 때 억지로 의무적으로 해야 되니까 하는 기도가 아니고 날마다 기도로 오직 복음 돼서 모든 것이 행복하고 만족하고 충분하길 원하셔요. 내가 그리스도로 행복하게 있으면 그 다음에 무엇이 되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기도가 되어져요. 정말로 복음을 누리는 사람은 기도 제목이 없기는 해요. 선생님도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그 다음에 기도 제목이 없다가 생기는 게 있어. 다른 사람 구원받을 영혼을 놓고 기도하게 되거든요. 천국에 같이 갈 사람들을 놓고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성령 충만해서 이 복음을 누리는 증인으로 돼서 많은 사람에게 복음 전해야 되니까 성령 충만. 우리 렘넌트 친구들, 저는 기도가 안 돼요. 이런 친구도 있어요? 오늘부터 다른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내가 복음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누리는 이 행복한 복음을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데 쓰임받게 해주세요. 쓰임받으려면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성령 충만 주세요. 이거 하는데 1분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안 걸려요. 하나님 앞에 딱 1분만 하냐. 정말 성령 충만 누리고 행복하면은 1분이 뭐예요. 엄청 엄청 오래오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인생 편집을 하려면 마지막으로 전도 편집이 돼야 돼요. 전도 편집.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지연이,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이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일에 쓰실까 안 쓰실까? 반드시 쓰셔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우리 문철 목사님, 지금 선교사님이시지, 선교사님이신데 선생님 지금 나이 때 선생님을 복음을 전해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양육해 주셨어. 근데 그분이 항상 선생님한테 하신 일이 있어. 다락방을 하는데 혜선아, 선생님 앞에 혜선이가 이렇게 앉아있듯이 혜선이가 크면은 나중에 선생님처럼 이렇게 앞에 렘넌트가 앉아있을 거야 라고 했었는데 정말로 선생님은 그 얘기 듣고 기등으로 듣고 안 믿었거든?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
눈 뜨니까 선생님 앞에 렘넌트들이 있어. 우리 렘넌트 친구들도 저는 아직 힘도 없고 믿음도 작고 연약하고 잘 몰라요 이러잖아. 근데 크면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일곱 렘넌트와 같이 우리 렘넌트들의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사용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했어. 디모데전서 2장 4절. 또 하나님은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해주신다고 했어. 다니엘서 12장 3절. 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돼야, 전달돼야 끝이 온다고 했어. 그제야 끝이 온다고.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4절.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내가 성공해서 돈 많이 벌어서 그때 돼서 복음 전할게요 하는 렘넌트들이 있어요? 아니야. 하나님은 내가 성공하지 않고 돈이 없어도 내가 무능력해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이 복음을 전해주실 거야. 어디 위에? 그리스도 터 위에 금과 은과 보석과 같이 말씀 편집, 기도 편집, 전도 편집된 렘넌트들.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3장 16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 3장 16절. 자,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예별이 안에 누가 계신데? 예별이 안에 누가 계신데? 성령이 계신데. 우리는 양의 선의가 아니고 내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우리는 성전이야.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237 전도를 위해서 말씀 편집, 기도 편집, 전도 편집이 되어지면 내 인생이 편집이 되어진다고, 정리가 되어진다고 했어. 정리가 된 인생이 편집이 된 렘넌트들이 어떻게 되냐? 오직 복음이 되기 때문에 흔들릴까 안 흔들릴까? 무너질까 안 무너질까? 불에 탈까 안 탈까? 흔들리지도 않고 무너지지도 않고 불에 타지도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직 복음되기 때문에 날마다 행복해요. 그리고 내가 인생의 방향이 237 나라 5천 종족 생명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방향 맞췄기 때문에 우리 Remnant 친구들 플랫폼이 뭔지 알아요? 이번 주에 플랫폼을 잡으는데 우리 해외여행 가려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지만 해외여행 가려면 어디 가야 돼요? 공항 가야 되지. 비행기를 타야 다른 나라 갈 수 있으니까. 근데 그 공항에 있는 비행기가 내가 미국에 가고 싶으면 비행기가 나한테 올까? 집에 있는 나한테 비행기가 찾아올까? 집중. 비행기가 나한테 올 수는 없고 내가 비행기 타러 가야 되지. 그 공항이 사람들이 모이는 곳, 필요해서 모이는 곳이 플랫폼이야. 또 내가 아프면 어떡해? 병원에 가야 되지. 근데 내가 아픈데 병원이 나에게 올 수 있어요? 없지. 내가 병원에 찾아가야 되지. 그 내가 아파서 찾아가는 곳이 병원이 플랫폼이야. 그러면 인생에 답이 없어서 지옥 가고 저주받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 친구들이 힘들어할 때 누구에게 찾아올까? 답을 가진 나에게 찾아오는 거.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을 복음 가진 렘넌트이기 때문에 복음 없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플랫폼으로 사용하시기로 했어. 또 237 전도를 해서 Remnant 인생 편집이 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생 작품을 남기게 된다 했어. 작품은 그림으로든 노래로든 여러 가지로 남길 수 있지만 가장 좋은 인생 작품은 뭐냐? 나와 같은, 또 나보다도 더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Remnant를, 제자를 남겨두는 거예요. 우리 수연이 오늘 조금 늦긴 했지만 하나님은 우리 수연이를 가장 사랑하셔요. 인생이 언제 죽을지는 아무도 몰라. 1년 뒤에 죽을지 바로 내일 죽을지 10년 뒤에 죽을지 20년 뒤에 죽을지 30년 뒤에 죽을지 아무도 몰라. 그렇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터 위에 그리스도 붙잡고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준비만 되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가 천국 가는 그 날까지 우리를 사용하셔. 그래서 선생님이 어제 기도를 했어. 인생 편집을 미션을 받았기 때문에 인생 편집을 막 글을 쓰다가 다 지우고 다시 썼어. 하나님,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기 위해서 Remnant 제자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마음껏 저를 사용해 주세요. 고백했어. 그래서 우리 Remnant 친구들도 앞으로 이게 잘 정리가 돼서 하나님께 많은 영혼들 살리는 그 일에 쓰임받는 Remnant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신속하게 가는데 우리에게 우리 Remnant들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시고 우리 Remnant들이 살아갈 때 말씀 편집, 기도 편집, 전도 편집이 돼서 237 전도를 위한 인생 편집이 잘 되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가장 합당한 그릇들로 준비되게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